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입니다. 오늘도 주식캔들 차트 열공 중인 행자는 구독자 1000명을 목표로 소통하는 그날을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먼저 주성엔지니어링입니다. 하락하던 주가가 하락을 멈추고 지지하고 횡보하며 61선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LED 장비, 반도체 장비, 태양광 에너지, flexible 디스플레이, OLED 이렇게 테마가 5가지나 묶여 있어요. 또한 PER도 3.5, PBR도 1.2로 저평가된 종목이에요. 코스닥이지만 시총이 5천억 이상이고 유보율도 괜찮은 튼튼한 기업이에요. 일봉에서 또한 캔들의 모양은 상승을 준비하는 상승장악형, 두 번째 캔들도 양봉이 조금 더 크면 좋았겠지만 변형된 샛별형 캔들이에요. 주봉도 하락 후 지지되고 있고 월봉도 지지되며 5일선 위에 캔들이 안착했어요. 물려도 이런 종목에 물리면 마음은 편할 듯해요. 또한 볼린저 하단선을 지지하고 반등했어요. 손절선은 11,600원 정도 잡고 대응해요. 다음은 유니트론텍이에요. 주가를 넓게 해서 차트를 보아요. 하락 후 긴 횡보하고 지지하고 있어요. 유니트론텍은 자율주행차 관련주예요. 영업이익 그리고 매출액도 증가하고 유보율도 괜찮은 편이라 괜찮은 기업이에요. 일봉에서 하락 후 저점을 조금씩 높이며 상승하고 있어요. 기준봉 세우고 224일선을 지지하다 하락한 후 다시 반등해서 224일선을 지지했어요. 이렇게 하락한 후 반등을 했다는 건 하락을 하기보다는 상승을 하겠다는 의지가 있는 것 같아요. 주봉에서 역헤드숄더 캔들이 만들어졌어요. 또한 앞 저점을 지지하고 있어요. 지지 여부 확인하며 주시해요.
일봉으로 돌아가서 손절선 공부할게요. 앞 저점 4,000원 근처 손절 잡고 대응해요. 만약 깬다면 손절 후 112일선 지지 여부 확인 후 다시 타점 잡아야 해요. 다음은 서연이라는 종목이에요. 차트를 길게 보고 주가 위치 확인해요. 하락 후 앞 저점을 3번 찍으며 지지하고 있어요. 위의 차트는 볼린저 밴드를 추가하지 않았지만 기준봉을 만들고 볼린저 이완했다가 수축하며 상단선을 뚫고 224일선이 안착했어요. 주봉도 하락 후 지지되며 61선 뚫었어요. 월봉 또한 하락 후 지지하며 이평선 위에 안착했어요. 요즘 저는 기준봉 세우고 타점 잡을 때 볼린저 하단선을 많이 보고 타점을 잡아요. 여러분들도 타점 잡을 때 볼린저 하단선이나 일목균형표 기준선을 이용해서 한번 잡아보세요. 일봉으로 돌아가서 손절선 공부할게요. 손절선은 224일선 전 저점 7,700원 근처 잡고 대응해요. 마지막으로 인터플렉스예요. 이 종목은 테마가 여러가지 묶여 있어요. 하락 후 오랫동안 횡보하고 있어요. 인터플렉스는 갤럭시 부품주, 아이폰, flexible 디스플레이, 스마트폰, 휴대폰 부품, 폴더블폰, PCB 이렇게 여러가지 테마가 묶여 있어요. 주봉도 쌍바닥 찍은 후 이평선이 안착하고 월봉도 하락 후 지지하고 있어요. 또한 이 종목은 챗GPT라는 테마에도 엮여 있어요. 224일선은 뚫지 못했지만 112일선 그리고 61선 뚫고 기준봉 세우고 지지하고 구름대도 뚫고 안착했어요. 손절선 공부할게요. 손절선은 기준봉 시초가 9,700원 잡고 대응해요. 지금까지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였습니다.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